자, 이제 두 번째 단원이고요. 우리 첫 번째 단원에서는 뭘 배웠어?
숫자.
숫자를 배웠죠? 소수. 아, 시끄러워. 아이씨. 순환소수, 소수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치? 걔를 분수로 만드는 과정. 그치? 이런 거 있고요. 이제는 여기 두 번째 단원이고요. <clears throat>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식의 계산을 할 겁니다. 식들을 계산할 거예요.
친구가 이거 다 없다는데.
네?
이거 답 없다는데.
아, 제대로 안 배워서 그래요. 네, 방법만 알면 쉽지는, 아니, 그러니까 쉽게 쉽게는 못 가더라도 그래도 많이 어렵게 가지는 않을 거예요. 방법만 잘 알면 돼요. 자, 여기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배울 게, 우리는 지금 뭐 했어요, 여태까지? 그냥 밑에 있는 숫자들끼리 곱하거나 더하거나 빼거나 나누거나 했죠? 그치? 이제는 여기서부터 뭐 하냐? 지수끼리 더할 거고요. 지수끼리 뺄 거고요. 지수끼리 곱해볼 거고, 지수끼리 지수 나누기는 안 하니까. 네. 지수 나누기는 잘 안 하거든요. 그래서 더하기, 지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할 거예요. 곱하거나. 그 세 가지의 과정을 할 건데, 여기가요, 우리 중학교 1학년 1학기 과정에서 좀 빗대어서 할 수 있는 게 다항식의 계산이 있었죠, 우리. 그치? 문자화식. X, Y 집어넣어놓고 어떻게 했어? 막 숫자 같은 동량끼리 계산하고 했었잖아. 그치? 곱하거나 했었잖아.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만 했는데 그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 거기에 이제 곱하기도 들어가고 나누기도 들어가고 그 과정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선생님이 대표적인 거 세 가지를, 네 가지를 설명을 해줄 건데, 그거는 고등학교 2학년 때 또 다시 나와요. 고2 때. 알겠어요? 그래서 꼭 외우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앞으로 2학년 때 풀 문제들을 쭉쭉쭉 풀어내실 수 있으세요. 2학년 이후에 나오는, 지금부터 나오는 문제들에서 여기 단원이 좀 중요합니다. 네, 알겠죠? 선생님 1단원이나 2단원 누가 더 중요해요? 그러면 솔직히 얘가 훨씬 더 중요하거든? 1단원은 분수 만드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돼. 그게 앞으로 잘 안 나와. 그냥 갑툭튀로 나와. 시험 문제 푸는데.
그게 더 위험한.
그게 위험하니까 걔를 뭘로 만드는 거? 분수로만 만들어낼 줄 알면 거기 단원은 그렇게 막 정말 걔로 인해서 막 문제를 풀어야 되고 막 이런 게 아니고요. 걔는 그거를 바꿔낼 줄만 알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여기는 이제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요. 여기 단원부터는. 중학교 2학년, 3학년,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3학년 수학까지 다 연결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2학년 과정 중에 2학년 1학기 단계 과정 중에 솔직히 가장 중요합니다. 잘 알고 가셔야 돼요. 여기는 까딱하면 틀려요. 부호 잘못 써서 틀리고, 지수 잘못 곱해서 틀리고, 지수 잘못 빼서 틀리고 그래요. 문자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져서 틀리고. 알겠지? 그냥 끔찍해요. 그래서 아까 동아가 얘기한 거야. 여기 답 없대라는, 여기 친구가 답 없다라고 하던데요.
여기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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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꼼하게만 풀면은 결과가 나와요. 알겠어요? 여기는 꼼꼼한 사람이 좀 유리합니다. 꼼꼼하면서 좀 빠른 사람들. 자, 이제 첫 번째 단원이고요. 지수 법칙이야. 지수 법칙. 여기에서 나올 대표적인 그 공식들은 고등학교 때도 다시 나와요. 네? 고등학교 때도 다시 나와요. 과정에 대해선 꼭 알고 계세요. 고등학교 2학년 때 요거 지수 법칙 빼고 지수라는 단원으로 따로 나오거든. 고2 때. 그래서 지금 내가 설명할 세 가지의 과정은 머릿속에 잘 갖다 집어 넣어놓고 해야 돼. 이거 잘 안 갖다 집어 넣어놓고 하면은 나중에 니네가 좀 복잡해져. 짜증나지. 아, 눈 아파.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 단어에서 뭘 배울 거냐? 지수끼리 더해볼 거고요. 지수끼리 빼볼 거고요. 지수끼리 곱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수 법칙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지수 법칙을 지수의 합을 들어갈 거야. 합을 들어가려면 먼저 거듭제곱을 알아야 돼. 거듭제곱이 뭐야?
소인수분해서 나오는
소인수분해서 나오는 거. 그렇게 얘기하면 같은 수를 뭐 한 거? 네, 여러 번 곱한 게 뭐야? 거듭제곱 꼴이었지. 그러니까 이런 거. 2의 세제곱. 얘 거듭제곱 꼴이죠? 얘 실제로 나타낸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8
8 말고 식으로 나타내면 2 곱하기 2 곱하기 2예요.
2 곱하기
2를 몇 번?
3번 곱해라.
세 번 뭐 해라? 곱해라. 이게 그 뜻인 거야. 그럼 이제 여기에 지수법칙 첫 번째 지수의 합은 뭘 배울 거냐? 2의 세제곱에다가 곱하기 2의 제곱을 해볼 거야. 자, 이제 이런 걸 할 거예요. 이런 거. 그럼 얘는 다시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 지금 이걸 다시 풀어서 설명을 하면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예요. 2의 제곱은 뭐하래? 2 곱하기 2죠? 왜? 2를 몇 번? 두 번 곱해라. 그래서 2를 두 번 곱해라. 이걸 뭐하래? 곱하래. 이렇게 하고 얘를 곱하래. 이 뜻이야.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얘는 2가 몇 개 있는 거야? 2가 5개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2의 5제곱이 되는 거야. 그럼 매번 할 때마다 이렇게 풀어서 해야 될까? 아니야. 그래서 조건이 주어집니다. 이제 밑이 어때요? 같고요. 지수는 같든 다르든 상관이 없어. 밑이 같은데 곱하기야. 밑이 같은데 곱하기야. 그러면 지수끼리 뭐 해라? 더해라. 이거 다시 얘기하면 2의 세제곱이랑 더하기 제곱을 하라는 거야. 그래서 몇 제곱? 2의 5제곱이 된다. 그래서 공식으로 나타낸 게 이겁니다. A의 n제곱이랑 곱하기 A의 m제곱이에요.
밑이 어때요? 같죠? 그럼 지수끼리 뭐 해라? 가운데가 곱하기면 더해라. 그래서 a의 n제곱 더하기 m제곱이 되는 거야. 이게 지수의 합 법칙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식을 써놓으면 지수의 합 1번은 뭐예요? A의 m제곱 더 곱하기 A의 n제곱 이러면 뭐다? A의 m 플러스 n이다. 이게 첫 번째 지수의 합법칙이에요. 알겠죠? 조건이 뭐라고요? 밑이 어떨 때? 같을 때 두 개를 뭐 할 때? 곱할 때. 밑이 같은 걸 곱할 때 지수끼리 뭐 해라? 더해라. 됐어요? 이게 첫 번째 지수의 합. 자, 그럼 물어볼게요. A의 6제곱 곱하기 A의 100제곱. 은서.
A의 106제곱.
네, 맞았어요. 106제곱이죠? 왜? 지수끼리 뭐 한다? 더한다. 승준아, A의 2000제곱 더 곱하기 A의 2022제곱.
A 2022.
어? 뭐라고?
A 4020.
네. 밑이 똑같으면 뭐 해라? 곱해라. 자, 그럼 CU A의 제곱 곱하기 B의 세제곱. 밑이 같아? 그럼 어떻게? 그럼 끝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안 알려준 거야. 근데 1학년 때 배운 거고.
그럼 따로
따로 써요? 따로 쓰면 안 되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
A제곱 B제곱?
A, B제곱?
아, 세제곱.
그래서 A 제곱, B 세제곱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문자가 다르죠? 밑이 다르죠? 다를 때는 계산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로 곱하. 왜? 1학년 때 했잖아. 문자하고 문자의 곱이면 뭐 해라? 곱하기 생략하고 문자끼리 써라. 단 지수 상태인 애들은 그대로 지수 상태 써줘야 된다. 라는 거. 왜? 몰라?
그런 게 있었어요.
이따 영상 보내줄게. 링크 보낼 때가 그거 보고 이렇게 다 써서 와. 아니야, 해요. 그런 게 있었냐고 물어봤으니까 난 너에게 그걸 알려줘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야. 아, 됐어. 아니야. 됐어. 조용. 자, 이게 첫 번째 뭐야? 지수의 합 법칙입니다. 조건이 뭐예요? 밑이 어떤 거? 같을 때, 같은 걸 뭐 할 때? 곱할 때. 두 개를 지수를 뭐 해라?
더해라. 그럼 이제 지수의 합을 배웠어요. 뭐 배워야 될까요? 합 배웠으니까 뭐 배워야 돼?
빼기.
4배우연.
빼기. 아, 배우기 싫지? 그지? 배우기 싫어요. 근데 지수의 그 차는요, 조건이 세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입니다. 자, 이제 지수의 차야. 지수 밑끼리 곱하니까 더하기였어. 그럼 지수의 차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밑끼리 어때야 될까?
나누니까.
나눠야 돼요. 밑이 같고 나누기야. 그러면 얘는 아, 내가 뭘로 했냐? M으로 했냐? N으로 했냐? M으로 했네? M, N. 간단할 것 같죠? 간단하긴 하거든요. 손도 그만 듣고. 자, 근데 조건이 생겨요. 내가 조건을 보여줄게요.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제곱이야. 아, 제곱 말고 1로 할게. 그냥 2로 해볼게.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밑이 같고 나눴어. 그럼 지수끼리 뭐 해라?
빼라.
빼라. 그럼 다시 얘기하면 2에서 세제곱 빼기. 선생님 없어요. 그럼 뭐야? 0이야? 그래서 1. 그래서 얼마?
2.
2의 제곱이 됐어. 자, 이런 경우랑 또 다른 경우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선생님.
마이너스 1. <laughs>
그죠?
원래 2를 마이너스 한 번 못 하는 거예요.
와, 밑에다가도, 그치? 밑에 마이너스 붙는 것도 솔직히 짜증나는데. 어려운데. 어려운 건 아니고 짜증나지. 근데 지수까지 마이너스 줬어. 어떡하지? 그치?
보자.
그럼 수포가 나와요. 근데 이것도 원래 고등학교 때는 다시 얘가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중학교 버전이잖아. 아직 한참 남았어, 우리. 고등학교 들어가려면. 그치? 요거는 집어치자. 그럼 어때? 조건이 뭐야? 앞에가 클 때가 있고 뒤에가 클 때가 있지. 그지? 그 조건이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어. 2의 세제곱 나누기 2의 세제곱.
2의 제곱이요. 아, 2의 2요.
그 2의 세제곱 빼기 3이죠. 그지? 뭐야? 2의 0제곱.
아씨 뭐야. <laughs> 자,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얘기하는 게 조건을 알려준 거예요. 조건을. 이 세 가지의 조건을 알려준 거야. 이거 다 풀어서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알겠지? 그럼 정답으로 우리 중학교 버전에서는 2의 0제곱, 2의 마이너스 1제곱 안 배웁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거는 알고 계세요? 2의 0제곱은 그냥 1.
0. 1.
네?
8 나누기 8이잖아.
2의 0제곱은 그냥 지수가 0이면요. 걔는 무조건 몇이냐? 1이에요. 100의 0제곱도 1이고요. 만의 0제곱도 1이에요. 지수가 0이면 뭐라고? 그냥 1이야. 이건 나중에 설명을 해줄게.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알아두세요. 그냥 0제곱이면 얼마다? 그냥 묻고 따질 필요도 없다. 그냥 1이다. 자, 선생님이 얘기했어. 조건을 세 가지를 그냥 준 거야. 앞이 클 때가 있고 앞이 작을 때가 있고 같을 때가 있어. 그 조건을 준 거거든. 이 조건을 따라가 볼 거야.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이렇게 쓰고요. 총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이렇게 m이 n보다 어떻게? 클 때 첫 번째. 두 번째 m이 n이랑 같을 때. 세 번째 m이 n보다 작을 때. 이렇게 조건을 세 개를 줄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해하실 때 그렇게 외우시면 돼요. 앞이 더 큰 경우, 앞에 지수가 더 큰 경우, 지수가 같은 경우, 뒤에 지수가 더 큰 경우. 다음 타임에도 네일아트 서준이라고 있거든? 너도 별명 지어줄까? 그만 뜯어. 자, 알겠어요? 앞에가 클 때, 같을 때, 뒤에가 더 클 때. 뭐가 더 클 때? 지수가 더 크거나 작을 때. 이 세 가지 조건이야. 곱하기가 아니고 가운데 뭐일 때? 나누기일 때. 일단 앞에가 더 크면 고민할 필요 없어요. 앞에가 더 크면 그냥 우리가 아는 대로 A m제곱에서 n제곱을 빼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얘를 갖고 다시 얘기하면 어떻게 되냐? 2의 세제곱 나누기 2죠. 그죠? 그럼 얘는 2의 세제곱은 2 곱하기 2 곱하기 2예요. 나누기니까 얘가 분모로 들어가겠죠. 그죠? 이게 분모로 들어가죠? 왜? 나누기 뒤에가 분모로 가잖아, 우리. 그래서 2. 약분 되니까 어떻게 돼? 2의 제곱만 남지. 정답이 2의 제곱. 그래서 그냥 뭐 해라? 앞이 더 크면 뭐 해라? 그냥 그 상태에서 그냥 빼시면 돼요.
자, 이번엔 두 개가 같아요. 두 개가 같으면 요거 이제 밑에 거 2의 세제곱 앞에 분자의 2의 세제곱이야. 2 곱하기 2 곱하기 2야. 분모도 2 곱하기 2 곱하기 2죠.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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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다 약분 됐어. 몇씩 남아? 1, 1만 나와요. 그래서 얼마? 얘는 1이다. 뭐 요거 0제곱 집어쳐. 마이너스 1제곱 집어쳐. 지수가 어때? 같다. 그럼 무엇이라고? 묻고 따질 필요도 없어. 지수가 같으면 몇?
아, 1.
1. 지수가 같으면 몇? 1. 묻고 따질 필요도 없어. 이거 지금 밑이 같고 나눌 때야. 나눌 때 지수가 같으면 그냥 1. 자, 이제 여기서 많이 틀려요. 뒤에가 더 커요. 앞에가 작고요. 뒤에가 더 커요. 그럼 얘를 갖고 만들어 볼게요. 2의 세제곱이면 분자에 2 곱하기 2 곱하기 2죠. 나누기니까 얘가 분모에 들어갑니다. 2의 4제곱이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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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분모에 남죠. 분모에 남죠. 그래서 얘는 얼마야? 그래서 2분의 1이거든? 어? 얘는 어떻게 하느냐? 뒤에가 더 크죠? 뒤에가 더 크죠? 뒤에가 더 크면 이건 습관적으로 하시면 돼요. 분모에다 써줄 거야. 어디다 써준다고? 분모에다가 A에서 우리 빼기는 무조건 일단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는 거야. 어? 여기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지? 그럼 여기도 반대로 큰 거에서 작은 걸 빼는 거야. 근데 이게 어디로 들어간다고? 분모, 분의 1. 이게 공식이야. 그래서 따라와, 너 씨. 어머. 자, 지수에 내가 왜 이거 다 다시 알려줄까?
쓰라고?
네, 쓰시라고요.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이에요. 그랬을 때 조건이 몇 개? 세 개가 나와요. 아이씨. M이 n보다 클 때, m이랑 n이 같을 때, m이 n보다 작을 때. 요거는 어떻게 앞에가 더 큰 거니까 그냥 a에다가 m 빼기 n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믿고 따질 필요도 없어. 두 개가 지수가 같아? 그럼 1. 지수가 뒤에가 크면 분수를 나와요. A의 큰 거에서 작은 걸 빼고요. 거기에 분자에다 1만 올려주면 됩니다. 이게 지수의 차 법칙이에요. 아, 내가 곱법칙을 띄워놓았네요, 지금. 곱까지 할 거예요.
더하기 했고 빼기 했어.
나는
자, 이제 지수의 곱, 지수의 합, 지수의 차 배웠어요. 이번엔 지수의 곱. 지수의 곱은 어떻게 생겨 먹었느냐? 지수의 곱은 괄호 안에 문자가 있고요. 괄호 바깥에 또 지수가 있는 상태야. 뭔 말이야? 라는 생각인데 이거야. A에 m제곱이 있는데 내가 이거에 뭐라고? 괄호가 쳐져 있다 그랬지. 괄호가 쳐져 있고 괄호 바깥에 n제곱이 들어가 있는 상태. 그러니까 괄호 안에 있고 괄호 바깥에 괄호로 되어 있으면 이건 지수끼리 뭐 한다? 이건 무조건 곱하는 거야. 이게 왜 그러냐? 봐요. 2의 제곱에 세제곱이에요. 이거 다시 얘기하면 뭐야? 2의 제곱이 몇 개 있다? 2의 제곱이 3개 있다. 그럼 2의 제곱이 몇 개? 아니, 3개 있다. 이 얘기야. 이거 다시 풀어서 쭉 하면 뭐야? 어? 지수에 뭐가 됐어? 지수의 합이 됐지. 그치? 다시 얘기하면 2에 2 더하기 2 더하기 2야. 어? 선생님이 나랑 수학했던 사람은 이제 이거 신물이 날 거예요. 같은 수를 뭐 하고 있어? 더하고 있어. 그럼 이거 뭐야? 지수끼리? 아, 지수끼리, 그러니까 뭐야? 이게 곱셈이 된다라는 거지. 같은 수 여러 번 더하면 뭐야? 곱하기지. 그래서 어떻게? 2에 2를 몇 번? 3번. 그래서 지수의 곱이 된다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면 얘는 뭐야? 2에 2제곱에다가 세제곱을 곱해라 라는 거야. 쭉 어렵게 왔죠? 그지? 돌아왔어요. 다시 돌아가는 거야. 다시 얘는 어떻게 될까? 앞이 크든 작든 상관없어요. A에 뭐야?
N 곱하기
M 곱하기 N이라. M 곱하기 N이다. 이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마지막, 마지막 지수의 곱 이 세 가지. A의 m제곱에 n제곱이다. 가로로 쳐져 있다. 가로로 쳐져 있다. 그럼 뭐해라? 지수끼리 곱해라 라는 식 세 개가 나왔습니다. 제일 헷갈리는 놈이 누구예요?
차.
차가 제일 헷갈리겠죠. 곱이랑 합은 뭐예요? 가로가 없고 그냥 곱하기로 되어 있는 거니까 지수끼리 더하는 거고, 가로가 쳐져 있으면 지수끼리 뭐해라? 곱해라. 그리고 얘는 나누기면 앞이 큰지 뒤가 큰지를 보셔야 돼요. 같은지. 같으면 볼 것도 없어. 1. 지수가 같으면. 앞이 더 크면 그냥 앞에서 큰 거 빼신 거 그냥 놓으시면 돼요. 자연수로, 정수로. 뒤에가 더 클 때가 문제입니다. 분수로 분모에다 집어 넣어놓고요. 분자에다가 올리시면 됩니다. 내일 이거 쪽지시험 볼 거예요. 공식. 네, 지수의 합 쓰면 이렇게 쭉 쓰고, 지수의 차 쓰면 이렇게 쭉 쓰고, 지수의 곱 쓰면 이렇게 쭉 쓰시면 돼요. 왜 오세요? 왜 오시라고 하는 거예요? 니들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진도를 설명을 나가 볼게요. 설명이 다 끝났어요, 지금. 몇 쪽까지? 29쪽까지. 지수의 분배 전까지. 분배 전까지 다 끝났어요. 지수의 합, 밑이 똑같고 곱하기야. 그럼 지수끼리 더해라. 지수의 곱, 가로가 쳐져 있다. 가로가 쳐져 있다. 가로 바깥에 지수가 있다. 그랬더니 지수를 곱해라. 그 뜻이에요. 자, 1-1번에 1번 볼게요. 자, 얼마? 이건 계산돼요, 안 돼요? 바로 돼요. 승준 얼마?
마이너스 1에 7제곱.
맞아요. 그럼 정답으로 마이너스 1의 7제곱이라고 썼어요. 쓰면 내가 맞다 그럴까?
아니,
안 돼요. 왜? 거듭제곱꼴로 쓰면 안 되는 애들이 가끔 있어. 딱 두 개밖에 없어. 0이랑 1. 마이너스 1의 7제곱. 지수가 짝수야, 홀수야?
홀수야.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그래서 정답은 여기까지 가주는 거야. 선생님, 2의 7제곱 써야 돼요? 안 쓰셔도 돼요. 안 쓰셔도 돼요. 여기 안 주죠, 그런 거? 여기 주네요. 얘는 할까요?
아니,
이거 일단 계산하면 5의 세제곱에다가 이거 얼마예요? 5의 8제곱.
8,
5의
11.
11제곱. 그럼 내가 이거, 너 이거 왜 숫자를 안 썼어 그럴까?
계산기 두드려야겠다.
그죠? 안 하겠죠? 그지? 이런 건 안 해도 돼요. 근데 이런 건 하셔야 돼요. 요거는, 요거
그건
1, 이건 다시 얘기하면 3한테 뭐야? 1이랑 2랑 3을 뭐하래?
아니,
1이랑 2랑 3을 더하래. 왜? 밑이 똑같고 곱하기잖아. 그럼 지수끼리 뭐해라? 더해라. 그래서 3의 6제곱 쓰라고 할까?
아니,
이거 끝이야.
3번.
왜요? 3번 해줘요? 왜 아까 해준 건데? 자, 3번. 일단은 계산되는 애가 요거 두 개죠.
네.
A의 몇 제곱?
8.
8제곱 곱하기 B의 제곱이야. 정답 이렇게 쓰면 될까?
아니요.
안 돼요. 아까 알려드렸어요. 이미 내가 설명 다 했잖아요. 곱하기 생각하고 8제곱에 B의 제곱 이렇게 따로따로 써주면 된다 라는 거.
자, 2-1번, 네, 3번. 성현아, 이거 네모 얼마일까?
6이요.
네, 6 맞았어요. 왜? 6이랑 11을 더해서 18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고요. 자, 지수법칙 차, 이거 아까 선생님이 설명해드린 내용이에요. 앞이 더 크면 앞에서 뒤 빼고 그냥 위에다 쓰면 되고요. 같으면 볼 것도 없다. 몇이다? 1이다. 뒤에가 더 크면 분모에다 내리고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라. 자, 3-1번. 일단 앞이 더 크네요. 5 빼기 2죠. 지수 5 빼기 2, A 4 세제곱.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볼게요. A의 세제곱 뺐어요. 얼마? X의 4제곱 나누기 X죠. 얼마요? X의 세제곱. 요거 볼게요. A의 8제곱에서 4제곱을 뺐대요. A의 4제곱. 그럼 정답으로 이거 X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밑을 A로 줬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제를 가은이라고 줬는데 정답을 민서라고 쓴 거랑 똑같은 거야. 같아? 다른 거야. 그래서 여기 나누기 A의 16제곱이야. 뒤에가 더 커, 앞에가 더 커? 뒤에가 더 크니까 어디로 가야 돼? 분모로 가야 돼. 분모로. A의 16에서 4 빼니까 A의 12제곱. 그죠? 그리고 그냥 1 이렇게 쓴다. 선생님 곱하기 섞여 있는 거 어떻게 해요? 그냥 앞에서부터 쭉 이쁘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x 5제곱 곱하기 x제곱이니까 x 7제곱 나누기 x의 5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는 x의 제곱. 요거는 일단 얘부터 하면은 뭐야? 뒤에가 더 크니까 4 빼기 3이니까 a만 남겠지. a분의 1 곱하기 a예요. 약분 되죠? 그래서 얼마? 1. 자, 일단 오늘 숙제는 29쪽까지 다 해오시고요. 29쪽까지 해오시고요. 드릴은, 개념 드릴은 몇 쪽 안 됐지? 12쪽까지. 개념 드릴 몇 쪽? 더 할까?
아니요.
저 뒤에 더 있어요.
그러니까 더 있는데.
아니요.
그래. 저희 건영이가 뒤에 더 있다고 나한테 친절하게 얘기해줬어. 12쪽까지 숙제를 해오세요. 내일 오시면 드릴은 내분 제외하고 드릴은 다 셀프 채점 하시고요. 진도 교재는 다 여기다 앞에다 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어요.